안녕하세요. 주식부자 비피입니다. 이번 수업은 매매기법 구 강 스토캐스틱의 주봉 매매기법입니다. 오늘은 상승장에서 짧은 침체 구간을 이용한 매매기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앞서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자 하고, 설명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어, 제 수업은 기초 수업이다 보니까 초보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부분들을 좀 풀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번 설명도 그런 설명입니다. 그 제가 이제 보조지표를 사용하잖아요. 이 보조지표는 한계점이 있어요. 그게 어, 수평입니다. 즉, 이런 보조지표들이 수평으로 표시된다는 건데, 여기에서 이렇게 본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이 표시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내려갈 때는 이런 내려가는 모습의 표시가 보입니다. 그런데 보조지표 같은 경우는 보통 이런 식으로 옆으로, 옆으로만 표시돼서 이게 상승인지 하락인지 보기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이 한계점이란 걸, 어, 알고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세요. 자, 간단하게 이걸 이제 봤는데요. 어, 보조지표들의 이제 한계를 봤다면 다른 이제 공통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까 제가 이제 상승장과 하락장을 이야기를 했죠. 자, 지금부터 따라해 주세요. 공통 일. 상승장에서는 과열 구간이 길다. 하락장에서는 침체 구간이 길다. 이 말은 이런 상승장에서 하락 구간, 아니, 사, 과열 구간이 이렇게 길게 나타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하락장에서 침체 기간, 구간이 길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공통 이. 상승장에서는 과열 구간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하락 구간에서는 침체 구간이 자주 나타납니다. 자, 상승 구간에서는 이렇게 과열 구간이 자주 나타나요. 이렇게. 그리고 하락장, 침체 구간 이런 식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통 삼.
삼, 상승장에서는 침체 구간을 만나기 힘들다. 하락장에서는 과열 구간을 만나기 힘들다. 자, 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올라갈 때는 침체 구간으로 가다가도 직전에 올라가 버립니다. 반등해 버려요. 이런 점들이 많이 보이고, 하락장에서는 상승으로 가다가 이건 잠깐 했는데 짧게죠. 짧게 과열 구간을 만나고 대부분 과열 구간에 대려고 하면 아니면 직전에 꺾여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하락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이에요. 이렇게 보조지표들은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초보분들은 이런 걸 좀 알고 가시는 게 중요해요. 다음에 이제 사용을 하실 때 그걸 이제 간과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오늘 이걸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이제부터 매수 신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주봉. 오늘은 주봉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주봉 상승장에 침체 구간이 나타나면 매수 준비. 그리고 침체 구간의 진입 시 캔들보다 진출 시 캔들의 높이가 높거나 같으면 매수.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주봉 상승장에 침체 구간이 나타나면 매수 준비. 침체 구간의 진입 시 가격보다 진출 시 가격이 높거나 같으면 매수. 자, 여기서 보시면 상승 구간입니다. 상승 구간에 이렇게 짧은 침체 구간이 있어요. 근데 이게 상승 구간일 때 침체의 진입 시 매수입니다. 아니, 매수 준비입니다. 진입 시 매수 준비를 하는데 이때의 진입할 때 캔들이 진출할 때 이렇게 이 캔들과 높이를 비교를 했을 때 이 진출의 캔들이 진입 캔들보다 높거나 같아야 돼요. 이게 이 여기서 지금 보신 건 높죠. 이때의 캔들이, 캔들의 높이가 의미하는 게 있어요. 이 의미는 침체 기간 동안 캔들이 횡보를 하거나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바로 말아 올려서 밑꼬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조건이 아니면 매수 금지입니다. 자, 오늘은 이 조건을 이제 통해서 매매를 해볼 거예요. 매매 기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조건 검색식을 켜겠습니다. 조건 검색 클릭. 자, 기초, 기본 세팅을 해볼게요. 조건식 새로 작성, 대상 변경 들어가셔서 관리 종목 다 하는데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이랑 대주 가는 종목을 빼주세요. 그리고 가격 조건을 들어가셔서 주가 범위 누르신 다음에 동전주는 빼고 추가. 자, 거래량 가셔서 평균 거래량 삼만 주부터 무한대까지 추가하시고 검색하시면 육백팔십이 개가 나옵니다. 자, 이제 스토캐스틱으로 가볼 건데요. 기술적 분석 들어가셔서 모멘텀 지표로 가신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스토캐스틱 슬로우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 세 번째 기준값 돌파가 있습니다. 클릭. 자, 지금부터 잘 따라오셔야 되세요. 주봉을 먼저 합니다. 제가 주봉이라 했죠? 스토캐스틱 주봉 매매 기법입니다. 주봉으로 먼저 주기 바꾸시고요. 봉은 오봉전으로 해주세요. 오봉전으로 하고, 자, 이십이 기준값입니다. 스토캐스틱 이십이 기준값인데 침체 구간으로 진입하는 걸 찾아야 돼서 하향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추가. 자, 그 다음 검색을 하면 사십구 종목이 걸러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기는 그대로 주시고요. 봉을 일봉전으로 해주세요.
여, 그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영봉으로 하시면 되세요. 왜냐면 여기 제가 이제 이번 주가 아직 안 됐, 이번 주를 전체 보기가 힘드니까 지난주 일봉 전후로 해서 이번 주를 볼 겁니다. 그래서 그 저는 일봉으로 했지만 여러분은 영봉으로 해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제 상향으로 해야겠죠. 기준값을 위로 나온 진출했을 때의 모습을 추가하면 열 개의 종목이 걸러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스토캐스틱에 진입과 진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캔들이 비교를 했을 때 일봉전 캔들이, 즉 진출 때의 캔들이 좀 더 위치가 높거나 같아야겠죠. 이걸 넣어 볼게요. 가격 조건으로, 시세 분석의 가격 조건으로 가셔서 주가 비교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희는 주봉을 하기 때문에 주로 바꾸고요. 봉은 오봉 종가가 일봉 종가보다 작거나 같아야겠죠. 일봉전이 더 높아야 됩니다. 추가. 그리고 열 개에서 여덟 개로 바뀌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매수 신호할 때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었죠. 자, 주봉 상승장이었습니다. 상승장을 표시를 할 때 주가 이동 평균선을 사용을 해서 정배열로 할 거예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가셔서 주가 이동 평균 첫 번째 있는 걸 켜신 다음에 이 비교가 있어요. 비교, 이걸 주가 이동 평균 비교 다섯 번째 있는 걸 클릭. 자, 여기에서 음, 이걸로 하는 것보다 배열로 하는 게 낫겠네요. 자, 여기에서는 다시 저희가 하는 게 주봉이죠. 주가 이동 평균 여기 주봉, 이거는 지금 일봉 전후로 해줄게요. 일봉 전후로 하고 비교를 하실 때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정배열로 되게 하기 위해서는 크기가 이십일선이 육십일보다 높게 있어야 되고 육십일이 백이십일보다 높게 있어야 됩니다. 추가 검색 네 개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조건 검색식을 통해서 네 가지가 나왔는데 이 종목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이제 이걸 한 가지 더 체크하셔야 될 게 종합 차트에서 일봉으로 제가 아까 봤는데 주봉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더 정확해지겠죠. 주봉으로 바꿨습니다. 이제 바꿔볼게요. 종목 한국카본 볼까요? 조금 더 줄여볼게요. 한국카본 진출 시 지금 약간 눌림목이 왔었죠. 진출 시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진입과 진출 때 캔들 높이가 높죠, 더. 자, 아주캐피탈 이것도 지금 약간의 눌림목 구간이죠. 세 번째 씨에스윈드 이것도 약간 지금 눌림 구간입니다. 자, 윈드 이것도 지금 이렇게 눌렸다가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이제 주봉으로 하는 매매 기법을 찾아봤는데 여러분도 영봉 전후로 바꿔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를, 마음에 안 드셨으면 악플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